오늘 레위기 내러티브 쉰일곱 번째 시간으로 서원 무르기 부동산편 우리 함께 읽을까요? 네. 하나님께서는 서원을 함부로 못하게 하고 지혜롭지 못하게 서원을 한 사람이 다른 방법으로 갚을 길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같은 금액으로 물을 수 있는 방법을 정하여 주셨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러티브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서원된 토지는 물을 수 있었다. 그렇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에게 바칠 때에는 제사장이 그 집을 보고 많든 적든 그 값을 제사장이 매긴다. 제사장이 값을 얼마 매기든지 그가 매긴 것이 그대로 그 값이 된다. 그래서 그것을 그 값을 무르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오분의 일을 첨가하여서 반드시 물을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집을 여호와께 서원하고 나서도 이어서 그것을 계속해서 갚고 싶어 하게 되면 제사장은 그 집의 가격을 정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집 가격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 사람이 그것을 물을 수 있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자기 집을 바쳤다가 그 사람이 집을 도로 뭐하고자 하면 그는 본래의 그 집값에 얼마를 어떻게? 어떻게 한다? 그렇게 하면 그 집은 어떻게 한다? 네, 자기 집값의 오분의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얼마예요? 이 배입니까? 이십 퍼센트니까? 네, 일 점 이 배죠. 음. 삭개오는 몇 배로 갚은다겠어요? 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여러분 집값이 일억 원이라고 한다면 어, 물을 때 얼마를 내야 돼요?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화면에서 보았네. 음. 네. 백성은 그 집을 계속 소유할 수 있지만 자신의 소원을 갚기 위해 그 가격보다 많은 금액을 반드시 지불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거룩성이 여러분 담겨져 있는 줄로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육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어떤 사람이 유산으로 물려받은 뭐에서? 밭에서. 어, 밭이나 논, 이런 집, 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동산인가요? 부동산인가요? 음. 왜 동산이고 왜 부동산이죠?
그렇죠. 움직이는 돈과 움직이지 않는 돈을 말하는 거죠. 예. 이해돼요? 예. 김지율, 집은 동산이에요, 부동산이에요? 집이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아, 못 움직이죠? 그러니까 아니부, 따라서 아니부, 움직일 동, 움직일 수 없는 재산. 예. 그런데 주머니에 있는 돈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인대요. 지율이는 자기 주머니에 한번 용돈이 들어오면 절대 안 움직이고 바로 은행에다 저금해버려요. 그러니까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는데 돈은 돌고 돌고 움직이는 거예요. 유라 알겠어요? 예, 통장에 용돈 얼마 있어요? 한 오백만 원 있어요? 예. 일 점 이 배 오백만 원이면 얼마죠? 오백? 계산이 안 됩니까? 예, 아직도 계산하고 있어요. 예. 밭에서 얼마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에게 바치려고 하면, 같이 읽읍시다. 그 밭의 값은 그 밭의 씨를, 그 밭에 뿌릴 씨앗의 분량에 따라 매기게 된다. 그 밭의 가격을 어떻게 계산해요? 그 밭에다가 어떤 씨앗을 뿌릴 수 있는 그 가격을 계산해서 그 부동산의 가격을 책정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그 밭이 한 호멜의 보리씨를 뿌릴 만한 밭이면 그 값은 은 오십 세겔이다라고 예를 들어 이렇게 딱 하나님께서 표준 가격표를 주셨어요. 할렐루야. 자, 레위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은 토지 또는 논, 밭 등 이 부동산을 무르는 일에 관한 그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십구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밭을 바친 사람이 그것을 다시 무르고자 할 때에는 매긴 값의 오분의 일을 더 얹어 물어야 하고 그렇게 하면 그 밭은 다시 그의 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돈으로 다시 갚아주고 그 밭은 다시 서운했지만 다시 돌려 받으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예, 또 이십 절 말씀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바친 밭을 그가 다시 사들이지 않아서 그것을 다른 이에게 팔면 네, 소원했는데 그 소원한 밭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양도해 버렸을 때는 그 밭은 나중에 희년이 되어서더라도 돌아온다, 못 돌아온다? 못 돌아온다라는 것이죠. 네. 잘 기억하셔야 돼요. 고의적이든 고의적이지 않든 소원했다가 그 밭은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팔았다면 다시는 자기 소유로 돌이킬 수 있다, 없다? 없다. 부동산 주인에게 상당한 책임을 묻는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십일 절, 그래서 여기에 근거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같이 읽읍시다. 희년이 되어 그 밭이 해약되더라도 풀리진, 풀리는 거죠. 그렇죠? 해약이라는 것은 이제 모든 본래 땅 주인에게 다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희년을 통해서 돌아왔다 할지라도, 같이 읽어요. 그것은 주에게 바친 밭처럼 여전히 거룩한 것으로서 제사장의 소유가 된다. 네, 한번 소원한 것은 소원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거룩해요, 안 거룩해요? 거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누구의 소유로? 제사장의 소유로. 제사장이 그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딱 이렇게 보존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많아지면 나중에 제사장은 부자가 된다, 안 된다? 네? 부자가 된다, 안 된다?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신약에 와서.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가난한 자들에게 소원을 강제로 시켜가지고 어, 그것을 다시 무르게 만들고, 물을 돈이 없으면 저절로 그게 누구한테 온다? 제사장에게 온다. 그래서 그것을 종교 지도자들이 착복하는 그런 나쁜 짓이 이제 신약시대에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 종교인의 타락이죠, 여러분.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의 타락들이 그렇게 나중에 시대가 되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희년이 되어 처음으로 리세트가 되더라도 본래 주인은 그 밭을 가져가지 못하고 주님께 바쳐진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사장의 소유로 관리된다는 말씀은 밭의 거룩함을 유지하되 거룩한 자가 소유하도록 한다라는 무거운 책임을 느껴지는 그러한 말씀이고, 그 책임감 없이 어, 다른, 소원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때는 여러분 되돌려받지 못하는 그러한 철저한 손해를 입는 상당한 그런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같이 보시면 희년은 그 땅이 원래 소유자에게 다시 돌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격을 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가 기준이 된다? 희년, 희년, 희년. 희년은 원어로 뭐라고 돼 있어요? Jubilee, Jubilee, Jubilee. 네, 희년이 모든 땅을 계산하고 돌려주고 또 주인이 바뀌는 그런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영적으로 적용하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거절하는 기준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에서 기준이 무엇이냐 이 말이죠. 그것은 우리의 구원의 기쁨으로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모든 상황들, 어떠한 모든 상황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기쁨의 기준이 모든 기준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감사와 은혜와 기쁨으로 그때 당시에 정해진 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쁨으로 서원한 그때에 거짓이 없고 하나님과 가장 좋은 관계로서 하나님께 인정이 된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자, 이십사 절 계속 읽어요. 시작. 희년이 되면 그 밭은 그것을 판 사람 곧 유산으로 받은 그 땅의 본래 소유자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서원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때는 희년이 돼도 돌려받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 감사를 저버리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돌아올 곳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 희년은 백성이나 성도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 회복되는 큰 기쁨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안식일, 안식년이 백성이나 성도에게 구원의 참 안식과 쉼을 주는 의미라고 우리가 할 때 안식일, 안식년보다 더 큰 기쁨이 언제라고요? 희년이죠, 희년. 그렇다면 이 희년은 백성과 성도에게 더 큰 의미, 가장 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오십 년은 한 사람의 전체 인생을 의미하는 기간으로 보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쓰여진 이 시대만 해도 이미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후로 인생의 연수를 몇 년으로 정하셨죠? 거의 백이십 년으로 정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희년을 두 번 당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아주 어려운 위치, 상황에 처했을 때 희년을 대부분 인생을 잘 살아도 성년이 돼서 자기 소유를 갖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다시 오십 년이 되었을 때, 희년이 되었을 때, 여러분 인생, 적어도 내 인생에 어떤 사람의 인생에서 희년은 거의 한 번밖에 맞이할 수 없게 돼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한 사람에게 가장 큰 기쁨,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그 기쁨의 그 희년은 딱 한 번 정도 맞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이 희년이라는 것은 한 인생의 놀라운 사건입니다. 엄청난 사건입니다. 인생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없는 가장 큰 사건이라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가장 큰 사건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희년은 영원한, 같이 읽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누리는 시간을 영적 의미로 보아도 될 듯 합니다. 이해되세요? 안식년과 안식일 이런 부분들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매주 매일 또 매 칠 년마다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라면 오십 년 만에 여러분 찾아온 그 주빌리 희년은요, 그 기쁨이 크고 거의 영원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 나라 백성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누리는 그런 기쁨과도 같다라는 가치를 갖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또 하나의 서원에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서원에 대한 모든 배상의 기준이 무엇이냐 이 말이죠. 같이 읽읍시다. 서원에 대한 모든 배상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음. 이십오 절 말씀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이제까지 말한 모든 값은 이십 게라를 일 세겔로 계산하는 성서에서 쓰는 세겔로 매겨야 한다. 게라, 이십 게라. 이 게라라는 것은 일반 백성들이 어, 그냥 사회적인 어떤 동네에서 나라에서 국가에서 통용되는 일반 화폐라고 한다면 세겔은 뭐예요? 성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 오천 게라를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세겔로 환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돈을 바꿔야 돼요. 왜 바꿔야 될까요? 거룩성 때문에. 돈에 전체의 코가 묻어있고 주일이 막 이렇게 똥꾸가 묻어있고 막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걸 싫어하셔. 물론 그것은 외적인 거예요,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세상 것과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에서 여러분 사용되는 것에 여러분 구별하시는 거예요. 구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소에서 쓰는 세겔로 매겨야 한다. 같이 고백합시다. 성소에서 쓰는 세겔로 매겨야 한다. 서원에 대한 모든 배상의 그러면 기준이 뭐예요? 성소의 세겔이죠. 하나님의 기준으로 서원의 값이 정해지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서원의 배상의 값이 정해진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기준으로 모든 배상과 모든 소원이 정해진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할렐루야. 사람의 기준, 사람의 계산으로 배상과 소원을 무르는 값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거룩성으로 그 기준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거룩함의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거룩함으로 매겨지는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땅이 회복되는 기준도 하나님의 거룩이에요. 신명기를 보면 서원하는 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을 큰 목소리로 마음을 다하여 진실함을 담아서 이 영혼의 소리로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도록 할 때 정결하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러분이 맹세를 반드시 그 지켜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이 목소리는 거룩하게 들려지는데 질서는 거룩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차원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따라서 그 맹세를 지켜야 합니다.
안 하고 불 맞아서 성소에서 불, 불로 태워질 몇몇 이 양들이 있어요. 지금 하늘에서 불이 내려올 수도 있어요. 주여. 여기에서 불이 내려오면 건물이 이렇게 큰 빵꾸가 나버리니까 하나님 오늘은 아닙니다. 저들이 학교 갈 때 아니면 들판에 나가 있을 때 해결 봐주세요. 그걸 왜 지우세요? 여기서 결판을 지으려고 하는데. 네. 자, 따라서 하세요. 자, 첫 번째 글씨 같이 읽읍시다. 그 맹세를 지켜야 합니다. 오, 죽기 싫어서 질서가 유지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빨간 글씨를 읽어요. 하나님 여호와께 맹세한 것이기. 와우, 죽을 자가 하나도 없이 느껴집니다. 네. 아멘 할 때는 또 집중력이 떨어져서 오십 퍼센트만 아멘하고 계십니다. 김장림 권사님은 아멘 하신 걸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소원하는 백성은 귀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소원이 나쁜 게 아니죠. 소원은 정말로 멋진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걸 할게요. 하나님, 제가 이걸 할게요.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고 싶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우리의 실수를 감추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서원의 규례 가운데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을 작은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을까요? 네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너 입에서 그 말하는 거 그거 실행해야 되는데 조심해야 돼. 네 마음을 살피고 진짜 네가 할 수 있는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지, 지킬 것인지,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거 소원해야 돼. 네 입으로 낸 거 맹세코 결단코 할 수 있는지 주의하라. 이해되세요? 또 읽어요. 자, 같이 읽읍시다. 시. 그 다음에 한번 같이 읽어요. 예, 헤매고 있어요 지금 방송팀. 소원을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으로 볼 때 거룩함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같이 고백해요. 소원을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으로 볼 때 거룩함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이해되세요? 소원이 뭐예요? 거룩함이에요. 하나님 관계에서 거룩함이에요. 그 소원들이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많이 채워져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아, 지금은 우리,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 장소가 좋기 때문에 이동식 일 인 의자로 이렇게 돼 있지만, 이제 하나님 혹시라도 우리 교회가 이제 곧 어, 건축을 하게 되면 제가 가장 멋진 교회용 의자를 제가 백 개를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원하신 분들도 있겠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 저는 교회가 건축할 수 있도록 작정헌금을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소원을 제가 꼭 해낼 수 있도록 한혜성군은 너무 감동이 왔는가 눈을 감고 그래요. 맞아요. 우리 아버지가 오백만 원, 우리 엄마가 오백만 원, 우리 누나 안채희 누나가 오백만 원, 우리 형은 그래도 나보다 형이니까 오백일만 원. 내가 비록 막내지만 나는 다윗과 같은 자가 되기 위하여 나는 천만 원을 할 것인데 하나님 반드시 이것을 잘 갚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눈을 감으면서 깊이 결단하는데 코에서는 <laughs> 소리가 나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나를 어여쁘고 보석보다 귀하다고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 어떤 상황에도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나는 실수하지만 나는 소원해놓고 모른다 하고 제가 언제 그랬어요? 나 형편이 안 돼서 난 못해요. 거짓말하는 그런 연약함이 있지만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 두어서 내 실수가 되고 백성인 나의 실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실수가 될 것을 염려하신 나머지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백성들의 실수까지도 실수가 되지 않게 물을 수 있는 방법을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기 백성의 실수를 은혜로 덮어주시는 사랑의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